주무실 때 손잡고 너네 왜 그런 질문만 하냐? 야, 옆에 있어. 난감하게 하지 마. 한마디 해.
경찰 신고는 일일이.
혀니님이 야, 여기 옆에 열아홉 살 있다고 적당히 안 하냐? 수위 조절 좀 하자 얘들아. 야, 이 친구가 성인이면 신경을 끄겠는데 성인이 아니야. 뭘 언니만 언니만 믿을래? 아직 순수한 아이라고. 나랑 다르게.
맞아, 내가 얼마나 순수한데.
개뻥치고 앉아있네.
방금 순수하다고 소개했으면서.
근데 공포게임은 좀 아닌 것 같아. 술 마시고 공포게임?
나쁘지 않지. 하자. <laughs> 절레절레? <laughs> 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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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?
까불어. 까불어.
<laughs>
혀니님 쫄쫄쫄 쫄쫄쫄 안돼.
제가 더 큼. 제가 리올루다가 더 큼. 제가 키 더 큼. 진짜 리올루다가 이분 이분 에어 신발 신고 왔는데 저랑 키가 똑같았거든요.
얘가 저보다 이 센티미터 커요. 무슨 소리야? 내가 좀 더 컸거든?
저는 다나 신고? 아니거든?
맞거든?
아니거든?
우리가 거울로 엘리베이터에서 에서, 에서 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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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조님한테 물어보자. <laughs>
야! 너 나랑 몇 살 차이야?
요조님한테 물어보자.
너 나랑 네 살 차이야.
<laughs> 자지 마. 내가 안 재울 거야, 어차피.
아, 난 잘 건데? 날 안 재우겠대요. 뭐 할 것도 없어, 우리. 뭐 할 건데? 안 자고. 할 말 있어? 할 말 있냐고.
혀니님 아오오니는 어떠신가요?
안 한다고, 공포게임, 개새끼들아. <laughs> 안 한다고! 오늘 공포영화 보고 왔다고.
그게 공포야? <clears throat> 야, 무슨 아이디 체크가.
공포지. 야, 야, 야.
<laughs>
핸드폰을 왜요?
혀니님 방송 보게요.
아, 여기서 보세요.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제 방송을 왜 봐요? 이분 이상해.
음, 음,
손 내려.
음.
내 방송 여기 있어. 방송을 왜 봐야 되는데.
채팅 치고 싶어.
이걸로 쳐.
음, 채팅 치고 싶어.
왜? 압, 압수. 방송 끝날 때까지 압수.
음. No, no, no. 아, 안 돼.
어차피 잘 때 충전하면 되잖아. 육십구 퍼센트나 차있네. 음.
<laughs> 어.
앉아! 앉아. 앉아. 앉아.
귀에 들리는 거 애교냐고요? 찡찡대는 거야, 찡찡대는 거야.
줘.
너 취했지?
줘. 아, 줘.
아니, 싫은데? 싫은데? 싫은데?
줘.
가만히 있어. 발 내려.
난 니 줘.
앉아. 왜?
핸드폰 줘.
너 왜 채팅을 칠라 그러는데?
채팅이 편해서.
아니, 말로 해. 너 비제이잖아, 다른 방송에서는. 난 여기서 스트리머고.
비제이 아니야.
너 비제이야.
비제이 아니야.
비제이라고.
비제이 아니야.
뭔 개소리야 지금.
아니야.
이 뭔 개소리야!
이거를 쳐. 여기 있잖아. 이거 이거 이거.
멀어.
아,
<laughs> 음.
다 쳐.
그럼 치킨이 멀어.
맞짱 뜰래? 나한테 왜 그래? 여기 지금 애기 멍 때리기 시작했거든요? 아, 울진 않아요. 왜 마시자고 했어?
그냥.
이거에 훅 할 거면 왜 마시자고 했어? 좀 이따 내 동생 오면 내 동생이 같이 마시자 할 판인데?
아니. 아니, 핸드폰 달라고. <laughs>
가위바위보 이기면 줄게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좋네. 어디가? 어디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일로와! 침대 왜 가? 오 초 준다. 보기 오, 사, 침대 왜 가는데?
핸드폰 줘.
아, 가위바위보 지셨잖아요.
아, 아.
자,
빨리 주세요.
때려? 때려?
빨리 주세요.
미쳤냐?
주세요.
안 돼요.
핸드폰 주세요.
안 돼요.
핸드폰 주세요.
싫어요.
저거 주세요. 아니, 핸드폰 주세요.
싫다고!
아!
<laughs> 뭐, 왜 그래, 왜 그러니, 나한테? 자꾸 저 칠라 그러길래 손 잡아놨어요.
핸드폰 주세요.
때리지 마, 이씨.